며칠 전 최강기업 촬영 날.
아, 여기가 조금 아쉬운데 요걸 요렇게 할까? 할까 말까 할까? 아, 좀 아쉽다.
뭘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 <laughs> 아니 제가 이번에 사진을 하나 찍었는데 요게 조금 안 예쁘게 나와가지고 다시 찍을까 말까 아니면 포샵을 할까? 아, 요렇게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래요? 그럼 한번 제가 봐줄게요. 봐봐요.
아, 보여드려요? 짜잔!
아니, 이건 엑스레이 사진 아닌가요?
아니, 이거 엑스레이 사진이잖아요.
아니, 여기 보면은 갈비뼈가 아주 조금 이렇게 어긋나가지고 그런 모습이 조금 덜 예쁘게 보여가지고 예쁘게 나오면 더 좋으니까. <laughs> 사실 농담이고요. 오늘 최강기업을 소개하기 위한 빌드업이었답니다. 오늘의 최강기업은요, 엑스레이, 초음파 등 각종 의료 영상을 AI로 분석해 의료 AI 솔루션을 개발하는 곳입니다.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함께 가보시죠.
그렇게 찾아간 오늘의 최강기업. 안으로 들어가니 AI 솔루션 개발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는 듯한데요. 그 사이를 거닐던 엠씨 들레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어?
화면을 보니 이건 초음파 검사 아닌가요?
지금 여기서 뭘 하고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어머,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지금 심장 초음파 검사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여기는 회사 아닌가요? 어, 혹시 오늘의 최강기업 어떤 회사인가요?
저희는 의료 영상을 기반으로 의료 영상 플랫폼과 인공지능 솔루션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하게 되는 영상 의료기기. 최강기업은 의료기기 영상을 분석하고 의료진의 판단을 돕는 AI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뒤에 보이는 이 심장 초음파도 우리 AI 솔루션에 해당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심장 초음파 검사로서 지금 테스트 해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요, 다양한 신체 부위를 검사할 때도 이 초음파를 사용하잖아요. 근데 많은 신체 부위 중 왜 하필 심장 초음파에 이렇게 집중하시는 거죠?
초음파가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어려운 초음파를 꼽으라고 하면은 심장 초음파 검사가 있습니다.
심장은 네 개의 방과 판막 등 구조가 복잡해 단순 정지 영상만으론 파악이 어렵고 위치상 갈비뼈와 폐가 초음파를 방해하는 위치에 있어 검사 시 판단이 어려운 부위입니다.
심지어 이 초음파 검사 자체가 시간이 평균적으로 삼십 분이 소요되고요. 또 길면 최대 한 시간까지 시, 시, 실행이 돼가지고 조금 가장 어려운 초음파라서 저희가 이 초음파를 최대한 짧게 진행해보고자 이렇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어렵다는 심장 초음파 솔루션 어떻게 하는지 궁금한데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심장 초음파를 probe를 이용해서 심장을 찍으면은 이제 단면도가 자동으로 AI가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여기에 기록이 되는 형태입니다. 오른쪽에서 AI, 학습된 AI를 기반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상을 분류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류된 상을 통해 열네 가지의 필수 진료 사항을 빠르고 쉽게 촬영할 수 있는데요.
이 영상이 촬영이 다 마친 상태에서 이제 다음을 누르면은 다음으로 편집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쭉 보면서 어, 이 어디가 조금 잘못 찍힌 것 같은데 하면은 이전을 눌러서 다시 찍고, 이제 문제가 없다 싶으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서 AI로 이제 이 상을 통해서 수치가 제대로 측정이 되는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측정 기능에서는 다음과 같이 선을 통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길이가 이제 노멀 레인지라고 하는 정상 범위 내에 있다면은 이제 정상적인 심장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이 수치를 벗어나게 되면은 이 환자의 심장 상태에 문제가 있다로 판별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추가로 이제 의료진이 직접 수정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편하게 선으로, 선 형태로 제공을 해놨습니다. 심장 영상들을 확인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저장을 누-, 저장을 하게 되면은 측정한 수치를 기반으로 이제 이 심장의 상태가 어떤지를 AI가 판별을 해줍니다.
의료진은 AI 결과를 참고해 환자의 상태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 AI 솔루션의 정확도는 어느 정도 될까요?
현재 분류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구십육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이고 있고요. 이제 나중에 측정할 때 사용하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상인식 정확도가 구십육 퍼센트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측 가능하기 어려웠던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측정이 가능하게 된 원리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희가 분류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초당 이십 회 넘는 촬영을, 이미지를 분류를 해가지고 이제 실제 이 영상이 제대로 판별이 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놨고요. 또 이제 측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백만 장이 넘는 이미지를 학습을 시켜가지고 이 모델이 어느 영상이 들어와도 제대로 판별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정확한 위치를 찍을 수 있게끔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최강기업의 솔루션은 이천이십사 년 식약처 허가를 받았고 씨이에스 이천이십오에서 인공지능 부문 혁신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AI 영상 분석 솔루션과 함께 의료 플랫폼 개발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 지금 보고 있는 건 어떤 플랫폼이죠?
클라우드 기반 원격 판독 협진 시스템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보시면은 여러 다른 판독기 분들과 이제 제가 동시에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구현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판독기가 공간의 제약 없이 함께 협진할 수 있는 플랫폼.
오, 어, 저, 저쪽에 어떤 분이 계세요? 안녕하세요.
협진에 필요한 영상통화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누면서 이런 기, 기능들을 보고 공유하고 그런 식으로 진단을 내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플랫폼을 통한 협진은 인원수 관계없이 여러 명이 함께 진행할 수 있고 채팅창을 띄워 다양한 정보나 논문 등을 주고받을 수도 있어 진단에 유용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기능은 어떤 게 있을까요?
기존의 판독뿐만 아니라 AI 판독도 저희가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AI 판독 요청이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보통은 일 분 이내로 저희가 AI 판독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람이 하던 판독도 AI 판독으로 약간 보조 용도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강기업의 AI를 통해 더 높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최강기업의 대표님 만나 뵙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최강기업의 박성철 대표를 소개합니다.
다양한 분야가 있잖아요. 그 다양한 분야에서 왜 하필 의료 영상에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셨어요?
사실 제 전공도 그 분야고요. 외국 회사에서 의료 영상정보 시스템을 오래 엔지니어로 근무하다 보니 저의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반영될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 이쪽으로 계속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각종 부처와 지금 협업해서 새로운 플랫폼을 개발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떠한 플랫폼인가요?
지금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플랫폼은 어, 부처 협업 과제로 보건복지부가 수요처고 그 과제에 총괄, 총괄하는 거는 과기부 산하의 나이파라는 곳인데, 현재 우리나라의 맘모그래피, 씨티, 엠알아이 장비는 특수의료 영상 장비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법률로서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는데요.
국내 모든 특수 의료 장비는 서류 검사와 정밀 검사를 주기적으로 진행해야 하는데요. 현재까지는 판독이 두 명이 배정돼 의료 장비를 찍은 영상을 분석하고 적합, 부적합 판정을 내려왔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영상의학과 전문의도 많이 좀 부족하시고, 아무래도 데이터에 대한 부분을 사람이 평가하다 보니 다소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우려 부분이 있고, 지속적인 관리 체계에 대한 통합적인 솔루션이 복지부에 필요하기 때문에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인공지능을 도입해서 평가하는 시스템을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품질검사 플랫폼을 직접 살펴봤습니다. 기존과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어떤 과정으로 진행하나요?
간략하게 네 단계로 진행됩니다. 의료기관에서 품질 검사를 신청하고 검사기관에서 접수된 검사를 평가하고 또 AI와 판독기의 교차 검증을 통해 결과를 확인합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결과가 같으면 장비의 적합, 부적합 판정을 내리고 결과가 다르게 나오면 판독의 세 명을 추가로 배정해서 최종 검증을 하게 됩니다.
먼저 의료기관은 플랫폼을 통해 검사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검사 신청 내역을 보면
의료기관 기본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순서에 따라 의료기관 관련 서류 작성을 해주고 영상 의료기기로 촬영한 촬영본을 첨부해 업로드 시켜주면 검사 신청이 완료됩니다.
검사 기관에서 사용하는 시스템인데요.
네.
방금 의료기관에서 신청한 검사를 접수하게 되고 서류 확인한 후 채점을 직접 해주시고 그 후에 정밀검사 같은 경우에는 출장일, 출장자를 배정해 줍니다. 그리고 판독기를 배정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판독의가 참고할 수 있도록 AI 분석 내용을 제공하는데요. 심사 기준에 맞춰 나타난 결과.
어, 색깔이 다른 부분이 있는데 저거는 어떤 표식을 나타내는 거죠?
이건 AI가 평가를 했는데 감점을 한 경우에 빨갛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감점된 부분이 있다면 어떤 조치를 취하나요?
감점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적합 판정을 내릴 수 있는데 만약에 점수가 육십 점 이하로 나온다면 어, 추가로 판독의 세 명을 배정해서 다시 판독을 진행하게 됩니다.
판독의는 AI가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주요 항목을 보다 빠르게 체크할 수 있고 판독 시 필요한 툴도 플랫폼 내에서 제공됩니다. 영상을 본 판독의가 각 항목에 점수를 매기면 적합, 부적합 판정이 내려지는데요. 판독을 진행하는 한국의료영상품질관리원에서도 최강기업의 AI 플랫폼을 실증 중입니다.
이게 맘모 장비 같은 경우에는 삼천 대가 조금 넘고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경우에는 한 천칠백에서 천구백 그 정도쯤 이제 설치되어 있거든요, 전국에. 그거를 다 검사하기 위해서 검사위원을 저희가 섭외를 해야 되거든요. 그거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영상학과 의사가 같이 함으로써 AI가 빠뜨리는 거를 또 알려, 이제 도와서 같이 정확하게 판정할 수 있고, 내가 AI랑 같이 일을 해서 나의 퍼포먼스를 얼마나 올릴 수 있는지가 앞으로 미래에서는 되게 중요할 것 같다 생각이 됩니다.
어, 잘못 관리된 정-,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빨리 시장에서 퇴출되고 더 좋은 장비로 개선돼서 결과적으로 그 이익이 병원과 환자에게 모두 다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플랫폼이 시장에 나왔을 때에 대한 궁극적인 목표라 할 수 있습니다.
AI를 통한 의료 영상 분석으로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최강기업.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님의 목표와 포부가 궁금합니다.
저희는 헬스케어 분야, 특히 영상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저희 기술이 세계 다른 어떤 음, 유사한 경쟁사보다도 저희가 압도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개발하고 상품화해서 국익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AI 영상 분석 기술로 의료 영상을 정밀하게 해석하고 철저히 검증하는 기술. 미래 의료의 표준을 만들어갈 기업이 되길 바라봅니다.